우리 역사의 가장 중요한 순간을 지킨 이들이 있습니다. 6.25 전쟁 중 전투 투입을 위해 창설된 이후 지금까지 이어지는 전통과 역사를 가진 대한민국 육군 제9보병사단 백마. 사전불퇴, 상승 백마의 정신으로 지켜온 그들의 자부심.
우리 구사단은 6.25 전쟁 3년, 베트남 전쟁 7년, 총 10년의 전쟁 경험이 있으며 그 중에서도 우리 29 보병여단은 1950년 10월 충남 공주에서 창설되었으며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명문 부대입니다. 이 명성을 지키기 위해 항상 기본에 충실하고 매너리즘을 타파하여 앞으로 더욱 정진하는 백마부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백마!
서부 전선을 철통과 같이 지킵니다. 부대원 모두가 백마의 정신을 이어받아 항상 승리를 위해 전진합니다. 나의 옆을 지키는 전우와 함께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으로 백마 부대원들에게 절대 포기란 없습니다. 이들의 치열한 유격 훈련 현장을 만나봅니다. 무더운 여름의 어느 날,
편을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유격체조를 실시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전방에 함성 5초간 발사!
교육생들의 함성 소리가 훈련장에 퍼집니다.
체조 대형으로 벌려!
오늘은 제9보병사단 예하 황금박쥐 여단의 유격 훈련이 있는 날인데요.
바로! 1번 높이뛰기 준비!
이들의 유격 훈련 중 첫 훈련은 바로 공포의 PT체조라 불리는 유격체조입니다. 반복 구호가 나오면 다시 진행되는 유격체조인 만큼 최선을 다하는 교육생들. 그리고 이들을 지켜보는 교관이 있습니다.
현재 그 교육생들이 자세가 좀 많이 좋지 않아요. 네, 최초의 우리 유격체조는 정확한 자세로 해서 부상을 방지하고 몸을 때문에 그런 지도해주고 있어요.
총 14개 동작으로 이루어진 유격체조.
그런데 다른 자세로 유격체조를 하는 교육생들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서 있는 인원들이 있는데 이 인원들은 뭔가요?
그 인원들은 특정 부위가 좀 아프거나 불편한 친구들은 다른 동작에 비해 좀 나은 동작들을 하고 있습니다.
부상 방지 차원에서 그렇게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부상 방지 차원에서 허리가 좀 불편한 인원들은 좀 이렇게 허리 동작이 쓰일 때 다른 동작을 한다던가 해서 그런 부상 부위를 방지하고 있습니다.
일사천리로 하나가 된 교육생들. 모두가 기다린 휴식 시간인데요.
혹시 이번 훈련 어떻게 받고 있어요?
육체적으로는 힘들지만 정신적으로는 선임분들과 그 간부님들이 오기 전부터 열심히 체력 단련도 도와주시고 많이 격려해 주셔서 별로 힘들지 않게 즐겁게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의 강한 전사로 더욱 성장해 나가는 이들입니다.
이번 유격 훈련 어떤 마음으로 임하고 계신지 각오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실 이렇게 그렇게 길지 않은 군생활에서 몇 번, 한 번 아닌 두 번 경험할 수 있는 유격 훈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제 또 이런 경험을 해보겠나. 때로는 춥고 뭐 덥고 끄급하고 뭐 습하고 할 수 있지만 이것 또한 감사하고 언제 또 이런 경험 해보겠습니까? 예, 그런 마음가짐으로 한번 제대로 해보자는 마음가짐으로 왔습니다.
전우들과 함께 군가를 부르다 보니 어느새 도착한 기초장애물 훈련장.
네, 반갑습니다. 본 교장은 기초자유 제1번 줄 잡고 물 건너기 교장입니다. 알겠습니까? 먼저 간부 교육생 시범을 보고 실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양팔을 줄을 견고하게 잡고 양발 어깨 넓이로 벌립니다. 알겠습니까? 네. 시선을 전방하고 교관이 보고라는 구령과 함께 0번 교육생 도와준비 끝이라고 보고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도와!
빠지지 말자! 도와!
간부 교육생의 앞선 시범식, 다음으로는 교육생의 차례입니다.
1번 교육생 도와 끝! 자, 도와!
첫 순서라 긴장될 법한데 손쉽게 성공하는 첫 번째 교육생.
1번 교육생 도와 끝!
다음 교육생도 아찔하게 도하에 성공합니다.
도와!
그런데 교육생들의 성공률이 전체적으로 높은데요.
2번 교육생 도와 끝!
혹시 비결이 있나요?
일단 저희 중대가 여단 정보중대로서 가장 최고의 전투를 가지고 있어서 평상시 꾸준한 체력 단련과 전투 체력 단련을 통해서 지금의 수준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앞으로 유격체도 다 잘할 거라 믿고 있습니다.
다시 보고.
6번 교육생 도와줍니까?
불안정한 자세로 출발하는 6번 교육생. 물에 빠졌지만 옆에서 다독여주는 전우가 있습니다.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자세가 좀 잘못됐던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어떻게 더 잘하실 계획이신지?
자세를 좀 더 높이고 뛸 때 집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장애물 훈련을 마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는 교육생들. 이번엔 어떤 장애물 훈련일까요?
자, 2번 교장은 기초장애물 제2번 뒤에서 오르기 교장입니다. 교장 숙달 목적은 철교, 사다리 봉착 시 전신을 사용해서 그 장애물을 극복하는 데 있겠습니다. 자, 그럼 코스 실습에 앞서 세 가지 사항 복창 후 코스 실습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자신감을 가지자! 자신감을 가지자! 둘! 팔의 힘을 이용하자! 둘! 팔의 힘을 이용하자! 셋! 땅을 쳐다보지 말자! 셋! 땅을 쳐다보지 말자! 자, 간부교육생 먼저 실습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부교육생 위치로! 위치로!
8번 교육생 등반 준비 끝!
등반!
등반! 유격자신, 유격자신.
장애물 훈련 중 하나인 뒤에서 오르기는 유격 훈련의 한 코스로 경사진 계단을 뒤에서 오르는 훈련인데요. 무엇보다 자신감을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유격자신, 8번 교육생 등반 끝!
전우들의 뜨거운 박수갈채가 쏟아집니다.
등반 굉장히 빨리 마무리했는데 비결이 있을까요?
일단 중대장님과 체력 단련을 열심히 해서 등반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선임이랑 후임들이 하는 걸 보고 자신감을 좀 얻은 것 같습니다.
교육생들은 서로의 장점을 보고 듣고 배우며 지금 이 순간에도 강한 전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유격자신.
무더위에도 계속되는 이들의 유격 훈련.
유격대! 한번 교육생 등반 끝!
16번 교육생 등반.
이번 장애물 훈련은 통나무 건너뛰기인데요. 몸의 균형 감각이 중요한 만큼 쉽지만은 않은 훈련이지만 다들 꿋꿋하게 성공합니다.
16번 교육생 등반 끝!
등반 완벽하게 해내셨는데 비결이 있을까요?
비결은 응원해주는 전우들 덕분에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체력 단련 열심히 했나요?
부대장님 주관하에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1번 교육생 등반 준비 끝! 등반! 등반!
평소 꾸준한 체력 단련 덕분에 지금의 강한 군인 정신이 형성됐는데요.
유격대!
무엇보다 힘들 때마다 옆에서 응원해주는 전우들이 있습니다.
제1번 교육생 등반 끝!
평소에 체력 단련을 꾸준히 하고 또 인원들이 이번 유격 훈련을 준비하면서 이런 장애물을 어떻게 극복할지 토의하는 시간도 가져보면서 인원들이 잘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또 주변 전우들의 응원이 가장 큰 요인이 되었지 않나 싶습니다.
육체적으로 힘들 수 있지만 강한 군인 정신이 있기에 어떠한 것도 두렵지 않은 이들입니다. 유격 훈련이 한창인 가운데 자리를 지키고 있는 용사들이 있는데요.
지금 유격 훈련이 산악 지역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앰뷸런스가 올라오지 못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들것을 이렇게 준비해두고 환자 후송 및 다른 응급처치들을 위한 응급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훈련장 부근의 임시 야전치료소. 더운 날씨 속 고된 훈련을 하는 만큼 예상치 못한 부상도 발생합니다.
상태는 다리나 뭐 이런 데 저림도 없고 괜히 무리해서 너무 억지로 훈련 받으려고 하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허리 통증 심화되면 바로 얘기하고.
네, 맞습니다.
통증이 있을 때 이제 응급 상황이 있을 수 있는 게 다리 마비나 이런 거기 때문에 그런 증상 있으면 곧바로 얘기해주고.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무병들이 다 부축해줘가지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군의관님께서 치료도 잘 해주셔가지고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이어지는 훈련은 타잔 나무타기입니다.
11번 교육생 횡단 준비 끝! 횡단! 화이팅! 화이팅!
응원에 힘입어 멋지게 성공합니다.
보고! 4번 교육생 횡단 준비 끝! 횡단! 횡단!
교관님, 이 코스는 어떤 코스인가요?
4번 타단 나무타기 교장 같은 경우는 철교 또는 사다리에 봉착했을 때 온몸의 힘을 이용해서 극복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르기 위해 실시하는 장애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코스를 극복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몸의 반동을 이용해서 과감하게 한 팔씩 내딛어서 극복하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착지할 때 높이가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모든 발로 안전하게 착지하는 것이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횡단! 횡단!
온몸의 힘이 필요한 타잔 나무타기는 강한 정신력과 체력이 필수입니다.
백마가 알고 있습니까?
백마부대의 군인 정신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과 시간이 끝나고 수경제로 돌아온 교육생들.
휴식 시간에도 유격 훈련 이야기뿐인데요.
그리고 오늘 1번 코스에서 그 도하는 유격 훈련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빠진 인원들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어떤 얘기 나누고 계셨어요?
물에 빠졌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이제야 개인 정비 시간을 가지는 교육생들. 말 그대로 달콤한 휴식인데요.
훈련 마치고 먹는 초코파이 맛이 어떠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이 맛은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전우에게 오늘의 훈련 소감을 이야기하는 시간도 가집니다.
실수가 조금 있긴 하죠.
매체로 보았던 유격훈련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막상 해보니 몸은 물론 너무 힘들었지만 정말 뜻깊고 재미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몸은 확실히 힘들었습니다. 몸이 긴장한 상황에서 유격체조를 바로 시작하다 보니 몸에 무리도 많이 가고 날도 많이 습하고 더워 고통스러웠지만 이를 극복하는 또 다른 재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같이 훈련 함께했던 전우들을 생각하면서 작성했고 같이 이제 발표하는 전우들과 같이 이야기하고 담소 나누면서 훈련 생각도 더 한 번씩 복귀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이번 기억이 뭐 군생활에 뭐 추억으로 남을 수 있을까요?
제가 전역이 이제 한 3개월 정도 남았는데 남은 3개월 동안도 계속 이 유격훈련에 대한 좋은 추억을 가지고 군생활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로의 몰랐던 속마음을 알아가며 더욱 전우애를 다지는 이들입니다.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그날 저녁, 교육생들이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까 저녁 먹었는데 식당은 왜 다시 온 거예요?
저희 화채를 취식하기 위해 다시 왔습니다.
매일 이렇게 화채를 먹었나요?
아니, 매일 먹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힘든 훈련이 있을 때마다 특별 부식으로 나왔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병영식당에서 유격훈련으로 지쳤을 교육생들을 위해 야식으로 화채를 준비했답니다. 교육생들의 눈빛에 기대감이 가득한데요. 이렇게 화채를 준비한 이유가 있답니다.
저희 여단이 이번에 유격 훈련을 하는데 유격 훈련하는 날씨가 매우 무더웠습니다. 낮에. 그래서 이제 인원들 전역하고 정비하면서 이제 화채 먹고 무더운 여름 좀 식히라고 하는 방향에서 준비했고, 이거 먹으면서 웃고 떠드는 용사들 보니까 같이 만든 장비병들이랑 같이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화채 한 그릇만으로 채워지는 이들의 행복. 훈련을 마치고 먹는 화채 맛은 어떨까요?
유격 끝나고 선임분들과 간부님들과 함께 화채를 먹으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수고한 저희 선임분들과 간부님들 모두 유격 잘 끝나고 건강하게 복귀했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했다. 그래, 고생했다. 먹어, 먹어.
소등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전우들과 추억을 쌓는 교육생들이 있습니다.
야, 얘네 혼자서 이거, 야, 이거 뭐냐, 이거 싸면 해야지. 허리 아프. 어?
피곤할 법한데 다들 삼삼오오 모여 앉아 오늘 유격훈련 이야기 삼매경에 푹 빠진 이들은 늦은 밤까지 이야기꽃을 피우다 잠을 이룹니다. 이들의 아침이 다시 밝았지만 일어난 이가 없는데요. 거대한 탱크 소리가 전날의 피곤함을 대신합니다. 불을 켜자 하나둘 지친 몸을 일으키는 용사들. 교육생들이 일어날 시각, 교관들은 벌써 모였습니다.
어제 지적사항으로는 이제 용사들의 목소리가 좀 많이 작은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교관들이 오늘 또 아침에 모인 거는 대열 사이에 들어가서 인원들 목소리 크게 낼 수 있도록 격려도 해주고 열애자를 좀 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인원들이 이동할 때 유격자신이라는 구호를 안 외치면서 이동합니다. 각 코스 교관들, 선임 교관님들은 이동 간에 원기 완성하게 병력들은 유격자신을 외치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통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모인 이유는 매일 이제 훈련 전에 아침 그리고 전날에 있었던 거를 토대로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좀 미흡했던 부분, 그리고 용사들한테 해줘야 될 부분, 그다음에 환자 발생했을 때 저희가 대처해야 할 방안을 회의를 하고 있고, 특이사항 발생 즉시 또 저한테 보고하도록 통지하고 있습니다.
교육생들의 훈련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훈련 전 이번 장애물 훈련에 관해서 열띤 의견을 나누는 교육생들인데요.
그러면은 내가 너 밟고 올라갔을 때
마지막에 세현이로 해서 리치가 기니까.
아, 얘가 키가
키가 크니까 점프를 해서 한 번에 그냥
훈련 전 자신감이 넘칩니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주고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12조 앞으로!
교관의 주의사항 전달이 끝나고 조별 유격훈련의 첫 번째 팀이 나왔습니다. 강한 자신감을 선보이며 시작하자마자 빠르게 출발하는데요. 첫 번째 주자에 이어 두 번째 주자의 훈련 장애물 넘기.
서로를 끌어주는 이들입니다. 이어서 마지막 주자가 장애물을 올라갑니다. 먼저 올라간 전우의 도움으로 성공.
내려가! 땀나?
유격 훈련으로 협동심을 배워갑니다. 대기 중인 다음 중대 또한 이번 장애물 훈련을 어떻게 해낼지 작전을 짜는데요.
이렇게 세셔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점프해서 올라가면은 둘이서 받쳐줘, 둘이 손을 잡아줘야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만반의 준비를 마친 이들의 도전이 시작되는데요. 자신만만했지만 쉽지만은 않은데요. 지켜보는 전우들이 응원으로 힘을 실어줍니다. 첫 번째 주자에 이어 두 번째 주자도 올라가는 데 성공하는데요. 이어서 마지막 주자도 무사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먼저 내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내려가는 일만 남았는데요.
알겠습니다.
한 명씩 줄을 잡으며 침착하게 내려갑니다. 전원이 내려오자 마무리 자세를 취합니다. 훈련의 성공엔 전우들의 응원.
12조, 13조 교육생들 고생 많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믿는 강한 자신감이 황금박쥐 여단에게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단 가장 먼저 박정환 상사님과 김동준 상사님 등 여러 간부님들의 유격 훈련 도중에 가르침에 그게 가장 큰 원인이라 생각하고 있고, 정비중대는 항상 용사들끼리 똘똘 뭉치고 협동심이 좋기 때문에.
용사들이 반장님의 가르침이 컸다고 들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저희 부대 인원들은 그 평상시에 훈련이나 뭐 일할 때 워낙 다 열심히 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빛을 발한 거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되어 최선을 다한 유격 훈련으로 한층 더 성장한 이들입니다.
훌륭하신 교관들이 각 부대에서 선발되어 교육생의 입장으로서 직접 체험하고 실습을 진행하면서 교육생들을 가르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생들은 유격훈련간 환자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유격훈련을 하면서 29 보병여단이 강인함과 단결력, 유격 정신으로 승리할 수 있는 훈련이 되었었습니다. 백마고지 전사의 후예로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항상 승리할 수 있는 사전불퇴 상승백마 부대원이 되겠습니다. 백마!
이번 유격 훈련을 통해서 유격체조와 다양한 장애물을 극복하여 강인한 정신력과 인내심 그리고 단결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부중대장으로서 중대원들과 훈련에 참여하면서 일상에서 벗어나 매너리즘을 타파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국가와 국민에게 충성하고 상관으로부터는 신뢰를, 부하들로부터는 존경을 받는 육군 장교가 되겠습니다. 백마!
언제 어디든 어떠한 임무라도 해낼 수 있습니다. 서부 전선을 지키는 역전의 사나이들입니다. 국민에게 신뢰받는 강한 백마가 되기 위해 오늘도 노력하는 우리는 백마혼을 간직한 후예들입니다. 근무 중 이상무, 백마의 정신은 영원합니다.
유, 격, 사, 길, 유, 유, 격, 유, 격, 유, 격. 유, 격, 대, 격, 대. 26번 교육생 등반 끝.